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름다움과 섬세함이 돋보이는 김미란 꽃 도자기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예요. 김미란 작가님은 도자기에 꽃을 피워내는 특별한 재능을 가지고 있어요. 흙으로 빚은 도자기 위에 섬세하게 조형된 꽃들은 마치 살아있는 듯 생생하죠. 작품 하나하나에 담긴 작가님의 열정과 예술혼은 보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합니다. 특히 김미란 작가님의 꽃 도자기는 화려한 색감과 다채로운 형태를 자랑하는데요. 마치 정원에 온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키기도 합니다. 작품들은 단순히 예쁜 것을 넘어 실용적인 면모도 갖추고 있어요. 찻잔, 접시, 화병 등 다양한 형태로 제작되어 우리의 일상생활에 예술을 더해줍니다. 김미란 작가님의 꽃도자기는 특별한 날 소중한 사람에게 선물하기에도 아주 좋겠죠? 받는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 특별한 선물이 될 거예요. 김미란 꽃 도자기는 온라인, 오프라인 전시를 통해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직접 작품을 감상하며 그 아름다움을 느껴보세요. 김미란 작가님의 작품을 통해 예술이 우리 삶에 얼마나 큰 즐거움을 줄 수 있는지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